안녕하십니까. 김병민 의원입니다. 추가 질문 드리겠습니다. 시장께서는 자리해 주시기 바랍니다. 먼저 용인 기흥-수지 지하차도 민간 투자 사업에 대해 질문 드리겠습니다. 시장님께서는 이천이십이 년 칠월 일월에 취임하셨죠? 네.
네.
네. 제가 기흥-수지 지하차도 민간 투자 사업 그 현황을 봤더니 이십이 년 칠월 이십칠일에 적정성 의뢰, 정-, 적정성 검토 의뢰가 나갔습니다. 그래서 이게 이 사업비가 팔천칠백칠십사억 원이라면 매우 큰 규모의 사업인데 시장님께서는 보고를 받고 가장 먼저 살펴보셨던 내용이 어느 것이죠?
저 사업은 제 기억에 어, 이 지금 교통량이 많기 때문에 어, 우리 교통량 분산을 좀 해야 되겠다는 사업으로 어, 필요한 사업이라는 보고를 받았고요. 저 제안은 에스케이 에코플랜트가 네. 한 거로 알고 있고, 용인의 부담액 저거는 제안자가 이야기를 한 거로 알고 있고요. 그래서 적격성 의뢰를 이제 한 상황이고, 적격성 의뢰 결과는 아직 나오지를 않았는데, 어, 지금 뭐 그 비씨가 잘 안 나올 걸로 예상을 해서 제안자가 아, 철회를 최근에 했다고 보고를 받았습니다.
네. 저도 그 처리한 내용을 오늘 전달받았는데 제가 유월 십사일자로 시정 질문을 크게 네 개 단락으로 질문 드렸습니다. 거기서 가장 크게 제가 살펴봤던 부분이 이 부분인데 그래도 제가 준비한 내용이니까 질문을 마저 드리겠습니다, 시장님.
네, 네,
그 적격성 검토 의뢰 비용으로 구천구백만 원이 우리가 지출한, 네, 예, 예, 구천구백으로 이렇게 전달받았고요.
네, 일억 원가량. 네.
예. 그럼 이 비용이 우리가 지금 백 퍼센트 우리가 부-, 부담해야 되는 부분입니까? 아니면은 사업을 제안한 측에서 부담해야 되는 부분입니까?
적격성은 이 문제는 우리 신성장 전략국장 좀 앞에 오셔서 좀 자세히 좀 들어야 될 것 같은데, 십이로 일억 원에서 적격성 의뢰한 거 아닌가요?
네, 국장님. 아, 네.
네.
그럼 이 부분은 국장님한테 질문 드리겠습니다.
네.
국장님, 그 내용을 잘 알고 계시겠지만 최초에 네. 전 절차상으로도 한번 지적을 하고 싶습니다. 칠월 이십칠일 날 적정성 검토 의뢰를 한 것으로 저, 저는 알고 있는데 작년 이 차 추경 때 의뢰를 맡기고 나서 이 부분에 대해서 의회에 추경에 그 예산을 편성해달라 이렇게 오셨습니다.
네.
그래서 상임위가 그때는 교통건설국이고 우리 도시건설위원회라서 제가 이 부분에 대해서 예산을 편성한 다음에 적정성을 검토해야지 절차상 문제가 있다는 이유로 예산을 삭감했습니다. 그리고 올해 와서 보니까 그 국이 바뀌었어요. 그렇죠? 예, 교통건설국에서 담당국이 신성장 전략국이죠.
네.
일로 넘어가게 됐는데 제가 이어서 질문 드리겠습니다.
네, 네.
그러면 이 구천구백만 원이라는 돈이 지출이 됐는데 오늘 관련 어, 보고 내용을 보니까 사업 제안자가 철회를 신청했다고 이야기하셨잖아요.
네, 그렇습니다.
철회란 게 어떤 상황이죠? 좀 간략하게 설명 부탁드립니다.
그 저희가 이제 결과를 받아서 적격성 전문기관인 피맥이라고 있습니다. 그래서 저희가 작년에 칠월에 의뢰를 해서 올 유월에 이제 결과를 받아야 되는데, 그 지금 진행 상황, 그 사업 시행자가 그 사항을 좀 인지를 한 걸로 알고 있습니다. 그래서 그 경, 타당 경제성이, 어, 좀 그걸 비씨 분석이라는데 좀 적게 나오니까 그거를, 어, 자기가, 어, 해, 신청을 해도, 어, 결과가, 어, 기준치 하면은 저희가 사업을 하질 못하잖아요. 그러니까, 음, 그 전에 철회가 된 겁니다.
그 보편적으로 사업자가 우리 시에 민자 사업을 제안할 때 자체적으로 보고서를 가지고 들어오지 않나요?
네. 네, 그렇습니다.
거기는 비씨가 어느 정도로 나왔습니까?
그때는 일이 좀 넘는 걸로. 네.
그러면 뭐 지금은 어느 정도로 검토되고,
아니, 지금 구체적으로 좀 정확한 수치는 안 나왔는데요.
네.
일 미만으로다가 되는 걸로 같습니다.
음, 그러니까 최초에 우리 시에서 검토했을 때는 비씨값이 양호해서 이거를
아, 저희가 검토한 게 아니고 사업 시행자가 검토한 거죠.
그 보고서 우리 시한테 제출한 거잖아요.
그 보고서는, 어, 어, 그걸 좀 확인을 좀 해봐야 되겠습니다. 예.
아, 제가 앞뒤가 안 맞는 게 구천구백만 원 우리가 적정성 검토 예산을 편성해서 집행을 하네, 함에 있어서 이 사업이 사업성이 있는지 없는지 살펴봐야 되지 않나요?
네. 네. 네, 그렇죠. 근데 지금 그, 그 이천억 원 이상 공사 이 사업은 그 사회 기반 시설에 대한 민간 투자 사업법에 의해서 칠 조에 의해서 그 공공투자관리센터, 즉 피맥에 적극, 적격성 조사를 의뢰해야 된다고 돼 있습니다.
그,
그래서 그 근거로다가 예산 신청을 했던 부분이고요.
저는 좀 다른 생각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 재량이 담당 부서에 있습니다.
네. 네.
이거 다 들어온다고 우리가 일억 넘는 돈을 들여서 적정성 검토를 받, 받을 이유가 없어요.
예.
내부적으로 어느 정도 이 사업이 타당성이 있는지 그리고 우리 시에 도움이 되는지를 살펴봐야 되는데 그 부분은 제가 받아들일 수 없고요.
네.
그 시장님한테 마저 질문 드리겠습니다. 제가 그 유월 십사일 날 질문 요지는 딱 두 가지였는데 이, 이 사업에 관련돼서는 광역교통대책으로 우리 경기용인 플랫폼시티 계획될 때 사 점 삼 킬로미터가 이렇게 우리 시도 노력을 하고 경기도 지에이치 측에서도 일부는 그 뭐 협조를 해줘서 이렇게 설치되게 돼 있었는데, 민간 투자 사업에는 이 구간 사 점 삼 킬로미터 구간을 이용하면 통행요금을 징수하는 것으로 우리, 우리 시에 제안이 접수됐습니다. 혹시 작년 일이지만 이 내용 인지하셨나요?
글쎄 제가 어, 좀 보고를 받았던 기억은 있어요. 어, 그런데 이거는 민자였기 때문에 또 필요한 사업이라는 보고를 받았기 때문에 통행료에 대해서 제가 구체적인 액수는 기억이 없고요. 어, 그러나 지금 저 사업이 이루어지지 않는 상황에서 통행료를 이야기하는 거는 지금 시기상조가 아닌가 이런 생각이 들고, 오늘 답변하신 대로 어, 저 제안이 다시 될 때 통행료 문제는 진지하게 논의를 하도록 하겠다 이런 말씀 드린 거죠.
제가 네. 제가 마저 다시 한번 이, 네.
그 다음에 이 적격성 문제는 제가 이 분야의 전문가는 아니지만 대형 사업이 제한이 들어왔기 때문에 타당성, 적격성은 따져야 되는 거 아닌가 이런 생각합니다.
네.
그런데 이 제안이 철회가 됐다면 모르겠습니다. 이 시비가 들어간 수수료 문제는 제안자에게 부담시켜도 되는 거 아닌가 이런 생각도 들어요. <laughs> 지금 이 문제는 제가 실무적인 그건 검토는 못 받아봤습니다.
예.
개인적인 생각입니다.
시장님, 이거 시간이 흘러가니까 제가 말씀드릴게요. 이 자리는 유월 십사일 날 제가 시정 질문을 해, 하고 추가로 질문하는 자리고요. 그 사업자는 이 부분을 뭐 철회했다는 거는 시정 질문이 나간 다음에 이루어졌기 때문에 제가 이, 이어서 질문 드리겠습니다.
아, 그, 네, 그렇습니다. 그 과정은 오늘 제가 보고받기로는, 어, 시정 질문 직, 직후인가 직전인가 이 철회 내용을
예.
예, 유월 십오일.
우리 인지를 했고, 그래서 설명을 좀 원래 칠월 국회, 칠월 시의회 때 좀 설명을 하려고 했는데 질문이 이렇게 나왔던, 나왔던 걸로 들었습니다.
네, 제가 마저 질문지 읽겠습니다.
네네, 네.
그 집행부에서는 사업 규모가 크거나 신규 사업을 진행하는 경우 원래 회의 때 의회에 보고를 하는 절차가 있습니다.
네.
작년, 그러니까 이천이십이 년 구월에도 이 건으로 우리 의회에 보고를 했는데 그때 많은 동료 의원님들이 지적한 부분이 있습니다. 이 사업이 운영기간이 오십 년으로 계획이 돼 있어서 너무 길지 않냐, 이 부분하고 단구간, 아까 말씀드린 사 점 삼 킬로미터 구간 요금을 징수하는 것이 좀 문제가 있지 않냐, 이런 지적을 했는데, 혹시 그럼 이 당시에 보편적으로 원래회의 때 우리 집행부에서 시의원님한테 질문한 내용이 요지, 그 정-, 정리된 부분이 시장님한테 전달되지 않나요?
글쎄, 그 내용은 제가 이제 머릿속에 지금 인지되어 있지 않습니다.
예, 알겠습니다.
그, 그러면 제가 좀 세부적인 거 여-, 질문 드릴게요. 그 며칠 전 언론 보도 내용이에요. 십일, 십구일 날 간부 공무원 회의를 주재하시면서 시장님께서 이상일 용인특례시장 안전이 중요한 시대, 철저한 재난 대비, 이렇게 안전을 강조하셨어요.
네, 맞습니다.
그래서 저는 이 부분을 이어서 시장님께서 기억이 안 난다면 제가 드릴 말씀은 없겠지만 그 약 구천억 정도 되는 민자 사업을 검토함에 있어서 이런 부분은 아마 검토하지 않았을까 개인적인 판단에 질문 드려보겠습니다.
어떤 부분을 검토했다는 겁니까?
예, 마-, 말씀드리겠습니다. 그 사업 내용이 구 킬로미터 중에 칠 점 삼 킬로미터가 지하 터널 구간이에요. 그렇죠? 예, 꽤 길죠. 그래서 당연히 그 저 같았으면 아마 안전성을 검토할 것 같은데 그 사업 제안서를 저는 볼 수가 없습니다.
아니, 그 사업이 지금 결정이 돼서 추진되는 상황이 아니고 막 제안이 들어왔고 그 사업이 시의 이 교통량 분산을 위해서 필요한 사업이고 추진하는 게 좋겠다는 보고를 받아서 그렇게 하는 게 좋겠다. 저도 그런 생각이 들어서 오케이 했던 것 같고 그걸 가지고 토론한 적이 없어요.
아, 그래요? 그러면 제가 그 시민을 대변해서 궁금한 자리를 제가 말씀을 드릴 텐데 답변 안 하셔도 상관이 없어요. 제가 이제 질문 드리겠습니다. 구 킬로미터 민자도로 중에 칠 점 삼 킬로미터가 지하 터널 구간인데 그 안전성에 대해서 많은 시민들께서 예, 우려가 있었습니다. 그래서 제가 살펴봤어요. 과연 여기가 그 내진 설계라든지 피난 대피로가 어떻게 계획돼 있나. 제가 그 자료를 살펴보려고 시-, 시정 질문하기 전, 추가 질문하기 전에 집행부한테 자료 요청을 합니다. 근데 좀 우리 조직에 대해서 제가 좀 그 당부드리고 싶은 부분이 있는데, 제가 관련 부서에 사업 관련 자료를 요청했는데 관련 부서에서는 사업 제안서 등에 관한 자료는 경영상, 영업상 비밀에 해당한다는 이유로 자료를 하나도 받아보지 못했어요. 뭐 저도 어떤 부분이 뭐 경영상, 영업상 비밀인지 모르겠습니다. 그렇지만 총사업비 팔천칠백칠십사억 원 사업을 검토함에 있어서 안전성은 당연히 검토가 돼야 된다고 생각을 합니다. 근데 제가 이렇게 그 시장님께서 바쁘셔서 그 자리를 그걸 뭐 못 보셨을지 아니면은 추후에 살펴보시려고 했을지 모르겠지만 시의원이 이렇게 공식적으로 자료를 살펴보려고 자료를 요청을 했는데 좀 약간 이렇게 폐쇄적으로 이렇게 그 자료를 공개 안 하고 이런 우리 용인시 공직자 그 집행부의 이런 행정에 대해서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그 문제는 case by case로 판단을 해야 된다 이런 생각입니다. 막 제안이 접수된 거, 민간에서 제안을 한 내용, 그 제안 내용이 아마 안전성까지 구체적으로 제안이 됐는지 몰라도 저도 살펴보질 못했어요.
어, 보고를 받기를 아, 이런 제안이 왔는데 아, 시의 교통을 위해서는 어, 필요한 걸로 판단이 되니 적격성 의뢰 등을 통해서 검토를 하겠다, 그런 단계였기 때문에 지금 안전에 대해서 이 사업이 시행이 된다면, 시작이 된다면 안전 문제에 대해서 정말 진지하고 심도, 심도 깊게 검토를 해야 되는데 막 접수된 상황에서 적격성 의뢰하는데 화재 시 피난로는 몇 개를 확보해야 되며 내지는 어떻게 해야 되느냐, 이것까지 따지나요? 통상? 어, 모르겠습니다.
제가 이제 그 우리 네, 예, 아마 제가
우리 실무자들 이야기를 좀 들어보시죠.
예.
답변 가능하시면 하시고요.
예, 예. 그, 저희가, 어, 의원님들한테 그 자료를 드리지 못한 거는 그, 그렇습니다. 즉, 음, 사회기반 시설에 대한 민간사업투자법 시행령 칠 조 십오 항에 따르면은, 어, 공고 전까지 제안자의 의사에 반하여서 그 제안을 공개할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그런 사항이 있었던 걸 좀 양해해 주시기 바랍니다.
예, 제가 알겠습니다.
예.
지금 검토하셨던 그 사업 구간에 대한 제가 안전성에 대해서 약간 이렇게 추가 질문하겠습니다. 그 다음 이미지 부탁드립니다. 지금 보신 이미지가 우리 용인시를 지나가는 신갈 단층대입니다. 그리고 파란 선이 요번에 뭐 검토했던 사업 구간이고요. 저 파란 선을 경유하는 구간이 하나 있어요. 지금 에스알티가 경유하는 율현터널 그 구간입니다. 이 터널에 대해서는 한국철도공단에서 주기적으로 안전을 검토하고 있습니다. 제가 참고로 이 말씀을 드리자면 율현터널은 지하 오십 미터에 있는데 전 구간을 내진 일 등급 적용 설계했어요. 시공도 하고요. 그리고 열일곱 개의 피난로가 있습니다. 우리가 흔히 내진 일 등급 적용을 하면 매우 안전하다고 생각을 하잖아요. 그런데 그 지금 운영 중인 율현터널의 문제점이 이천십칠 년도부터 공식적으로 문제 제기가 되고 있어요. 그 이천십칠 년도에는 사 점 칠 센티미터가 융기되었고 이십 년도 유월에는 십팔 점 구 센티미터가 융기되었다고 합니다. 이런 부분은 다음 이미지 부탁드립니다. 이런 부분은 우리 언론을 접해서 안전에 관심 있는 시민들은 누구나 인지하고 있는 거고요. 이런, 이 부분은 국감에서, 행감에서 여러 가지, 여러 번 언급이 됐기 때문에 우리가 이, 이런 문제가 있는 터널을 있는 지대, 그 신갈 단층대를 경유하는 사업을 검토함에 있어서 무엇보다 안전을 검토했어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그리고 또 저는 시장님이 말씀하신 거하고 좀 다른 생각인데, 최초에는 이렇게 안전시설, 구비, 안전시설을, 기반시설을 하는 공사비용이 포함되어 있, 있게끔 제한이 돼야 되고, 그거를 우리 시에서 검토해야지, 추후에 안전적인 문제가 있다. 아, 여기 신갈 다-, 단층대인데 안전시설을 만들어야 되는데 피난로, 피난구 만들어야 되는데, 이렇게 접근을 하면은 공사비는 사실 올라갈 수밖에 없습니다. 그래서 이 부분을 지적하고 싶고요.
집행부는 시민을 대변하는 의회에 적극적으로 사업 내용을 설명할 의무가 있고, 의회는 용인 시민을 대변하여 자료를 집행부에 요청할 권리가 있습니다. 사업비 팔천칠백칠십사억 원의 민간투자 사업에 대하여 다양한 시각으로 살펴봐야 하는 것이 의회가 할 일입니다. 저는 시장님께 이, 이 질문 마지막에 이런 질-, 어, 부탁을 드리고 싶습니다. 그 집행부와 의회가 적극적으로 소통할 수 있게 노력해 주시면 고맙겠습니다. 다음은
제가, 제가 답변 좀 할게요. 예, 나름대로 어, 소통하고 노력을 하고 있고요.
네,
어, 저는 우리 시의회에 우리 집행부가 하는 일에 대해서 최선을 다해서 좀 설명을 드리라고 지속적으로 주문을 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지금 어, 한국장 답변 가운데 보면 지금 제안자의 제안 내용은 지금 법적으로 지금 알려드리기가 어렵게 돼 있는 거 아닙니까? 그러니까 법을 어겨서까지 우리가 그렇게 하기는 어려운 점이 있다는 걸 이해해 주시기 바랍니다.
네. 그러시면 제가 그 뭐 제가 하나 더 읽어드려야겠네요. 허용 가능한 범위 내에서 사업 내용을 시의회와 같이 검토할 수 있게 하면 좋겠다는 의견입니다.
네.